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오늘은 산에 좀 깊은 산에 운동하러 왔습니다. 왔는데, 아, 좀 공기도 좋고, 와, 저 소나무가 엄청 크다. 이 소나무가 뭐 어떻게 되나, 뭐 비가 오면 물이 막 파여서 그런지 뿌리가 다 뽑혔습니다. 와, 그래도 살라고 엄청 큽니다. 와, 저 꽃이 올라오고 저 발이 붙은 거 봐. 이렇게 높은 산에도 벌레가 있어가지고 벌레가 아주 빠꼼빠꼼하고 다 파먹었습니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심심해서 운동 삼아 좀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와가지고 혼자 이렇게 나와보니 조금 무섭습니다. 무서워. 무섭기도 하고, 아, 여기 산에 산추가 많네. 산추. 이 산추, 이 산추 따서, 기름을 따서 두부 한 번 구워 먹으면 진짜 보약이래, 보약. 아, 여물었구나. 아마 여물었다. 아, 오늘 따님 입장도 안 좋고, 뭐라 하나. 깊은 산을 내다보면 마음이 뭐라 하나. 뱀이, 뱀이 두루 나올 것 같은데 조금 무섭습니다. 무섭고, 아, 꽃이, 산에 나무, 나무 꽃이 예쁘게 피네. 이거 무슨 나무래나.
그래도 버리고 먹고 살려고 꽃이라고 자게 됩니다. 아, 이 속이 무섭다. 무섭, 무섭기도 하고. 아, 뭐 마음이 기분이 좋나마. 이 소나무가 엄청 큽니다. 와, 이거 나무 봐도 기분이 좋습니다. 아니, 산에 왜 왔나 뭐. 심심하기도 하고, 약초, 약초가 뭐라나 뭐, 구고초 있습니다. 구고초. 구고초 꽃을 따서, 꽃을 따서 말라가지고 커피 한 잔 먹지 말고 구고초 꽃을 갖다가 이렇게 먹으면 몸도 끄시고 참 좋습니다. 그거 하러 왔는데 없네요. 없고, 그것도 아무리 산에 아무 데가 없어요. 있는 데 있지 없는 데는 없고. 그거 참 구고초가 좋습니다. 여자들이 애기 못 노는 사람도 그거 먹으면 애기도 낳고 몸도 끄시고 정말 좋습니다. 좋은데 구, 구고초가 구월달 꽃필 때 구월달에 뜯어야 약이랍니다. 약이라 그러는데 이거 구고초입니다. 이거 구고초인데 나가지고 한 뿌리 꺾어봤습니다. 꺾어봤는데 이거 하러 왔는데 없어요. 이거 사람 몸에 끄시게 해주고 참 건강에 좋습니다. 근데 이거 하러 왔는데 없어요. 없어가지고 지금 이게 맞나 안 맞나 사고 사고 보고 있는데 꽃이 이제 피려고 그래 이 한 뿌리 뿌리 뽑았습니다. 뿌리 뽑았는데 이거 하러 왔는데 심심해서 약초 뜯어가지고 말라가지고 차끼리 먹으려고 했지만 없습니다. 없어. 없어. 이거 진짜 몸 끄시고 좋습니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건강 안 좋아하실 때는 이거를 한번 해 먹어주면 정말로 좋습니다. 저를 이거 한번 먹어봐서 압니다. 제 몸이 되게 차갑고 그러는데 이거 먹고 몸이 끄셔가지고 아들딸도 잘 놓고 건강을 좋았는데 이제 나이가 먹었거니 이걸 먹고 싶어서 하러 왔는데 없습니다. 없어. 와. 원래는 안 좋아하실 때는 이거를 한번 해 먹어주면 정말로 좋습니다. 저를 이거 한번 먹어봐서 압니다. 제 몸이 되게 차갑고 그러는데 이거 먹고 몸이 끄셔가지고 아들딸도 잘 놓고 건강을 좋았는데 이제 나이가 먹었거니 이걸 먹고 싶어서 하러 왔는데 없습니다. 없어. 와. 원래는 날이 가물어서 이것도 어머자 나무인데 어머자 어머자 나무인데 날이 가물어서 없어 없어요. 와, 이거 어머자가 달려면 엄청 하는데 없습니다. 날이 너무 가물어서 사람이 건강을 쓰는데 산에 가면 어, 이거 잠시 마달렸네. 아이고, 이거 따서 알매가 들었나? 어디 보자. 상추가 알매가 들었나 보자. 이거 알매가 들었으면요. 상추 많이 달렸다. 상추는 많이 달렸는데, 하면 이때 되면 산에 뭐라 해야 되나. 버섯도 올라오고 다 올라오는데, 날이 너무 가물어가지고 버섯도 없습니다. 없고, 아, 산에 가지 말아야지. 아유, 나가지 안 되겠다. 산에 가면 뭐라나. 건강에 최고 좋, 최고 좋지만, 뱀이 무서운 거 아니고, 사람이 무섭습니다. 이거 딴 데 올라오면 사람이 무섭지, 뭐가 무섭습니다. 무서울까요? 아, 아, 소나무가 엄청 크다. 어, 이거는 뭐라나. 밑에서부터, 밑에서부터 위에서까지 만창, 아유, 판이 좋다. 우와, 어우, 진짜 멋있다. 날이 가물어가지고, 이 구거차가 다 말라 죽어버려가지고 없어요. 아, 아이고, 그 안에 뭐, 보리통도 있고.
아, 어디로 찾아가더나. 드시겠 있네. 공항아파트, 새밭골, 장성처럼 이런 것도 써놔야지. 못 찾는 수가 많아요. 진로만 다 받고 가다 보면 서울 갈란지 부산 갈란지 몰라요. 하여튼 그거 잘 만들어 놨습니다. 와, 아, 운동하기 힘듭니다.